안녕하세요. 오늘은 정국 오빠 위주 이만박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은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렇게 앨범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앨범 안에도 포카가 있습니다. 보여드리자면은 식으로 정국 오빠 포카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하자는 없고요. 이렇게 포카 하나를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어, 봉투 하나 들어있는데요. 여기는 먼저 정국 오빠 스티커팩을 하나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스티커팩 하나랑요. 뒤에는 이거 머스터 미니 포카 하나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핀버튼 두 개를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있는데요. 먼저 이거는 오늘 인화 사진, 이것도 공구시고요. 정국 오빠 애기 때 키링 하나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엄청 귀엽죠? 이렇게 하나 넣어드렸고요. 이렇게 제이케이라고 적혀져 있는 어, 키링 하나, 키링은 아니고 배지이고요. 배지 하나 넣어드렸습니다. 네, 투명 포카 하나랑요. 전차스, 이렇게 토끼 전차스, 정국 오빠 전차스 하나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이거는 글귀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포카를 두 장 넣어드렸고요. 아마 이것도 홍마님 포카였었던 것 같아요. 근데 아닐 수도 있고 이렇게 포카 두 장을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빅히트 정정국, 이게 그거거든요. 그 트레카도 하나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정국 오빠 공굿 이만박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